어느덧 6월이 시작되어졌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 성결교회 주일로 지켰고 또 돌아오는 주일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신 후 오순절, 성령 강림절인데요. 특별히 오늘 사도행전 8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본문에 등장하는 빌립, 에디오피아 내시, 그리고 성령님에 대해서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도 잠시 살펴보았는데요. 빌립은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지요. 일곱 집사는 구제하는 어려움들을 위해서, 구제하는 사역을 위해서 특별히 일곱 집사를 세웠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었지요. 이 빌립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데 빌립이 전도하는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성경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고 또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다른 방법들로 하나님의 역사가 전개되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스데반, 그 위대한 스데반이 한 번의 설교를 하고 순교를 당하는 모습. 스데반을 더 이 땅에 남겨두면 훨씬 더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을 우리가 가질 수 있지요. 근데 스데반 순교 이후로 박해가 가속화되어지고 믿음의 사람들은 떠나게 되어지는데, 흩어지게 되어지는데, 흩어져서 그저 살기 위한 흩어짐만이 아닌 흩어져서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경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되어지지요. 스데반 박해 이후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데 특별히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에 복음이 증거되어지는데 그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사람이 빌립입니다. 빌립은 일곱 집사인데 구제 사역을 위한 사람인데 전도하는 사람으로 등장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일곱 집사 빌립보다는 전도자 빌립으로 알려지게 되어지지요.
오늘 빌립을 생각하게 되어질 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서 직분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 직분에만이 머물러 있지 말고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는, 무엇보다도 전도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 어떤 일, 그 어떤 직분을 넘어서도 전도자가 되어질 수 있는 사람. 빌립은 성령을 체험한 사람이잖아요. 성령 충만했고 그로 인해서 일곱 집사로 택함을 받은 사람인데, 저와 여러분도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 빌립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는 흩어져서 사마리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clears throat> 복음을 전하는 일에 놀라운 일들이 사마리아 지역에 일어나고 있지요. 복음 증거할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 구원의 역사, 능력의 역사들이 사마리아의 복음의 역사 현장에 빌립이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그렇게 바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도 빌립은 전도자로서 성령 충만한 사람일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성령 체험을 하고 순간순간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음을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확인하게 되어지죠. 뿐만 아니라 성령께서 인도하시면, 성령께서 광야로 가라고 하시면 순종하고 있는 빌립의 모습, 광야로 가라, 수레로 가까이 가라.
빌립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 더 나아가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지요. 지금 사마리아 지역에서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복음을 전했는데 놀라운 복음의 역사들이 나타나잖아요. 할 일이 많잖아요. 그런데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광야로 가라고. 빌립과 성령님의 생각이 같아서 빌립이 순종한 것이 아니라 빌립과 성령의 생각이 달라도 빌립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이 일이 한참 많은 바쁜 사마리아 지역에서 사람이 없는 광야 지역으로 나아가게 되어지죠. 그래서 빌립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은 사람이었고 성령의 인도함에 순종하는 사람이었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성령을 체험했을 뿐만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는가? 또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있기는 하는데 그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있는가? 순종 부분에 있어서 상황, 생각에 따라서 부분적으로 순종할 수 있겠지요. <clears throat> 그런데 빌립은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인물이 빌립인데 사마리아에 남아서 계속 사역하면 좋을 것 같은데 광야로 가라고 하니까 두말 없이 순종했다는 거지요. 또 한편으로 빌립은 어떤 사람인가? 구제 사역을 위해서 세움받은 직분을 받은 사람이 전도하는 사람이었는데 무엇보다도 성경을 읽고 성경을 깨닫고 성경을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었다.
성령님의 지시를 따라 광야에 가보니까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가 있는데 성경을 읽고 있지만 지도하는 사람이 없어 성경이 이해되지 않을 때 성경을 풀어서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빌립이었다. 이 모습을 생각할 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성경을 읽는 수준이 아니라 성경을 읽고 깨달을 뿐만 아니라 이 깨달은 내용을 다른 사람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래서 그 사람도 성경을 읽다가 궁금해하고 또는 더 이상 이해가 안 되어져서 성경을 덮어놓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 그들에게 성경을 읽을 수 있게 하고 성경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성경을 깨달을 수 있도록 지도해 주는 사람, 이 사람이 빌립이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빌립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인도함 받아 광야를 갔더니 만난 사람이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였습니다. 그리고 간다게, 에디오피아 간다게 국왕의 국고를 맡고 있는 사람이었지요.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 예배 드리고 돌아가는 중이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 국경을 넘어서 온 사람이지요. 그 당시 교통수단으로 에디오피아에서 예루살렘까지는 한 달 정도 소요하는, 그러니까 예배 드리러 갔다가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는 적어도 두 달의 시간이 걸린 거지요. 이 사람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 노는 사람이 아니라 간다게 국고를 맡고 있는 아주 바쁜 사람이지요. 특별히 계획을 하고 시간을 만들어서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온, 국경을 넘어서 예배 드린 사람.
오늘날은 비행기가 있다 보니까 비행기를 타고 국경을 넘어서 예배 드리러 다니는 분들은 여러분이 종종 간증을 통해서 들을 수 있을 겁니다. 교통시설이 있어도 쉽지 않는 일인데 교통수단이 없는 수레를 타고 예루살렘까지 와서 예배 드리는 모습들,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던 거지요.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는 이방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 이방인은 성전에 갈 수도 없는, 이방인이 갈 수 있는 성전 뜰, 이방인의 뜰, 그곳에 가는 거지요. 이 사람이 그런 사실을 알고 갔는지 현장에 가서 발견했는지 알 수 없지만 아마 당황스러웠을 겁니다. 예배 드리러 왔는데 성전에 못 들어오고 당신은 여기까지만, 여기서 예배 드리라고. 어떻게 보면 화도 났을 거고 실망도 하고 했을 터인데 이방인 뜰에서 예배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내시의 모습은 돌아오는 길에 그 불편한 여정 속에 성경을 읽고 있었다라는 사실을 보면 실망할 요소는 있었겠지만 그것 때문에 신앙을 잃어버리는 요소는 아니었던 거지요. 예배에 대한 사모함, 예배에 대한 열정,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도 성경을 읽고 있는 모습. 이해도 잘 안 되는데 성경을 적극적으로 읽고 있는 모습. 진리를 추구하는 거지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을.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는데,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찌 알겠느냐고, 모르는 것이 당연하다고. 가르침을 받고 진리에 대한 의문점들이 해소가 되어질 때 세례를 받는 내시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적극적인 신앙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밀려서 떠밀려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하지만 에디오피아 내시는 적극적인 신앙생활을 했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지요.
등장하는 또 한 모습을 보게 되어지면 <coughs> 성령님을 잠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령님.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성령님이 계시는지 안 계시는지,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지 함께 하시지 않는지 무감각해 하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성령님이 누구를 보내시는가? 성령님이 지금 누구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가? 성령님이 빌립을 보내십니다. 지금 사마리아에서 너무 열심히 일하고 있는, 너무 많은 일을 하고 있는 빌립을 광야로 보내지요. 빌립의 생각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각도 왜 하나님 빌립을 보내실까? 다른 사람들 보내면 될 터인데. 하나님은 지금 맡겨진 일에 충성스럽게 일 감당하는 사람을 하나님 또 사용하신다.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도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에게 또 일을 맡겨주시는 모습을 보게 되어지죠. 어떤 사람들은 나에게 이런 시시한 일을 맡기다니, 나에게 더 큰 일을 맡기면 더 잘할 텐데, 이런 생각도 가질 수 있는데, 성경을 보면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 이 사람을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시고 그 사람을 또 사용하고 계심을 보게 되어지는 거지요. 작은 일에 충성할 때만 하나님이 나를 계속 사용하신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라고, 그래서 하나님은 사용하기 편한 그 사람을 계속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리고 성령님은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를 주목합니다. 지금 예루살렘, 사마리아에도 주목할 사람이 많이 있는데 예수님이 이방인이면서 에디오피아 사람 내시에게 주목했던 거지요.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서 빌립을 이 사람에게 보내기 위해서 사마리아에서 광야로 보내는 모습. 이 사람이 누구냐? 정말 예배를 사모했던 사람, 예배를 사모하는 사람, 국경을 넘어서 한 달 가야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장소까지 가서 예배 드리고자 하는 그 사모함, 그렇게 사모하는 사람을 성령께서 관심을 갖고 있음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고 또 읽는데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진리를 추구하면서 성경을 읽는 사람에게 성령님께서 관심 갖고 주목하고 계시다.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주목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서 빌립을, 그 바쁜 빌립을, 지금 열심히 복음 전하고 있는 빌립을 아무도 없는 것 같은 광야, 그곳에 한 사람, 이방인을 위해 빌립을 보내주시는 모습, 성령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관심 갖고 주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께서 관심 갖고 있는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성령님의 하시는 일에 좀 더 민감할 수 있는 일들. 그래서 성령이 오신 계절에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았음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성령 체험과 더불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님의 인도하심 속에 순간순간 성령님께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뜻이 아름답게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일을 맡기신다. 빌립은 구제 사역을 위해서 뽑힌 사람인데 전도자 빌립으로 직분을 초월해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 성령을 체험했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께 순종함을 받은 사람 뿐만 아니라 성경을 읽었던 사람이요, 성경을 깨달은 사람이요, 성경을 설명하고 가르쳐주는 사람, 이와 같은 빌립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축복하고, 에디오피아 내시처럼 예배에 대한 사모함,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져서 예배 우선, 예배 제일주의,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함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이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자발적으로 그때 성령님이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님께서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지는 거지요. 무엇보다도 성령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주목하고 계시다. 우리가 좀 더 민감하게 성령의 역사 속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들로, 아주 작은 일에 충성된 사람들로 세워지고, 전도에 대한 열정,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그 은혜, 그 예수를 통해서 구원받게 하는 역사가 펼쳐질 수 있도록, 그리고 예배에 대한 사모함, 예배자, 말씀 사모자, 진리 추구자, 말씀을 풀어 설명하는 사람들, 이런 은혜 속에 성령을 체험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서 성령께서 하신 일들에 대해서 저와 여러분들도 간증할 수 있는 은혜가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